우리나라 대한민국 5000년 역사의 이 땅에 우리는 지금 살고 있습니다. 현재 21세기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지명은 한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의 어린 시절, 그러니까 1990년대 문민정부가 들어서고 서태지와 아이들이 나오던 그 시절에 저는 동네에서 어른들이 말하시는 옛 지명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 지명은 순 우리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옛 지명은 예나 지금이나 교가라든지 각 동네의 식당에서 아직도 볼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지하철 역명은 한글, 한자, 영어, 일본어 등으로 표기를 하는데, 예를 들어 서울역의 서울은 한글인데 그 뒤에 붙는 역은 한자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서울은 순우리말 지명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서울에 있으면서 지명에 대해서 관심이 가기 시작하였고 가끔 공부하다 느낀 것이 지명은 바뀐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지명은 일제가 파괴해 놓은 지명도 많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바로 잡으면 좋겠다고 막연하게 생각만 했었습니다. 이후 몇 년이 흘러 직장 생활을 하면서 잊혀져 가던 예전의 저의 생각들, 이제라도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어 여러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그 첫 번째로 대한민국의 수도이자 경제문화 중심지, 인구 1000만의 도시, 올림픽과 월드컵을 개최했던 도시, 600년 역사의 고도 서울입니다.